주더군요. 여러분은 역사의 한 편의 작품을 내고 있는 분들입니다.
아멘.
역사에서 잊히지 않는 위대한 분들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우리 보수 우파들이 영화를 보지 않아서 이번 수요일까지 사람이 오지 않으면 문을 닫는답니다. 영화를 내린대요. 그러니까 이번 주간에 우리 가서 다시 한번 여러분 그 영화를 보고 나오면 눈물이 나고 애국을 위해서 수고한 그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 저 그냥 쭉 이렇게 하고 가니까 여러분들이 꼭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느냐? 저 시편 23편에 있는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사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로운 심판에서 우리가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걸 위해서 이번에 분명히 부정선거를 밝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될 때 부족함이 없는 것이고, 비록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입지 않는 것은 주께서 함께하기 때문이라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의로운 곳으로 다니게 됐는데 이번 주간에 우리 대통령이 무죄로 나오고 이 나라의 부정선거를 반드시 밝혀내서, 부정선거를 밝혀서 대한민국의 진리가 이기도록 합시다. 여호와가 목자가 되어주셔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좋은 곳으로 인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외치면서 이번에 부정선거 반드시 밝히자! 밝히자! 외칩시다. 부정선거 밝히자! 밝히자!
밝히다.
밝히자! 윤 대통령을 지지합니다.
밝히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멘. 선포한 대로 말씀이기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크게. 여러분 지금 청계광장 좌.